투수한테 심어줄 수 있는 이런 좋은 리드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1-2 볼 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왼쪽으로 갑니다. 담장 쪽, 담장을 넘었습니다. 선제 3런 김태균. 올 시즌 12번째 홈런, 오늘 경기 1회부터 폭발합니다.
자, 와인드업 시에는 굉장히 타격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운데 확실히 세트 포지션에는 타자들이 타이밍 잡는데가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네.
자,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올 시즌 피홈런 6개였던 해커, 오늘 경기는 1회부터 김태균에게 홈런을 허용합니다. 지금 이 홈런의 의미는 한화 이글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크겠습니다. 최근 만들어지고 있는 타격 페이스의 상승세를 어떻게 보면 김태균 선수가 이어나가게 됐어요.
그렇죠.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의 3런 스코어 3대0으로 앞서 나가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네.
김태균 선수의 3런 이후에 최진행의 안타까지 나옵니다.
네. 사실 지금 이 요구했던 것보다 조금 더 한 볼 2개에서 3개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김태균 선수가 원하는 볼이거든요.
네. 지금 초반 해커 선수가 김태균 선수에게 홈런도 물론 있었고요. 지금 네 타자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고 있는데
<laughs>
더그아웃에서 이용규 선수 한화 이글스의 더그아웃.